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잃어버린 이십 년이 여러분과 여러분들 가족 앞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제 말 꼭 귀담아 들으시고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은 서울시 양천구 아파트 실거래가에 거품이 있는지 여부를 지난 십 년 동안의 통계 분석을 통해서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에 사용된 통계는 엠투는 한국은행, 실거래가는 케이비국민은행 통계입니다. 최근 십 년 동안 총 통화량 엠투 증가율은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양천구 아파트 실거래가는 십 년 전에는 가격지수가 팔십삼이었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 통계입니다. 그리고 올해 이천십구 년 시월 말 가격이 백이 점 사입니다. 그럼 십 년 동안 양천구 아파트 실거래가는 이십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강남 서초구가 이십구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강남 서초구보다는 상승률이 조금 낮은 편입니다. 그러면, 어, 실거래가 상승률과 총통화 증가율의 상관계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십삼 나누기 칠십구입니다. 상관계수는 영 점 이구입니다. 영 점 이구는 약 영 점 삼 정도죠. 영 점 오 미만에. 그럼 이 구간 정도에 있습니다. 양천구의 아파트는, 어, 지금 저평가 상태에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얼마큼 저평가되어 있는가 하면은 그 상관계수 영 점 구는 지금 균형 가격 상관계수 최하단 영 점 오로 비교를 했을 때 오십팔 퍼센트밖에 상승을 못한 겁니다. 최저 균형 가격 상승률의 오십팔 퍼센트, 약 육십 퍼센트밖에 상승 못했다. 그러면 다시 말해서 사십 퍼센트, 정확하게는 사십이 퍼센트만큼이 최저 균형 가격 상승률에 미달되어 있는 저평가 상태에 있다. 이게 지금 양천구 아파트 실거래가 상황입니다.